안녕하십니까. 마음을 돌보는 의사 김현수입니다. 오래전 제가 살던 동네 골목길에는 매일 아침 6시면 어김없이 나타나는 한 어르신이 계셨습니다. 낡았지만 언제나 단정한 운동복 차림에 허리를 꼿꼿이 세우고 걷는 그 모습은 동네의 아침을 여는 성실한 시계추와도 같았지요. 우리는 서로 목례만 하는 사이였지만 저는 그분의 묵묵한 발걸음에서 한평생 가족을 위해 쉼없이 달려온 아버지의 강인함을 느끼곤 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가을부터인가 그분의 모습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하루, 이틀, 그리고 일주일. 동네의 아침이 어딘가 텅 빈 듯 허전하게 느껴졌습니다. 나중에야 부녀회장을 통해 들은 소식은 그 어르신께서 밤에 화장실을 가시다 어둠 속에서 넘어져 고관절을 심하게 다치셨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날 이후 그분은 다시는 그 힘찬 걸음으로 골목길을 걷지 못하셨습니다. 저는 종종 그 어르신을 생각합니다. 그분을 넘어뜨린 것은 단순히 어둠이었을까요? 아니면 잦은 소변 때문에 깊은 잠을 이루지 못하고 비몽사몽간에 일어나야만 했던 위태로운 밤들이었을까요? 어쩌면 그 넘어짐은 수년 동안 몸이 보내온 수많은 신호들을 애써 외면한 결과가 아니었을까 하는 생각에 마음이 아려옵니다. 오늘 저는 의사로서가 아니라 인생의 같은 길을 걷고 있는 한 사람으로서 우리 아버지들이 그리고 선생님들께서 차마 입 밖으로 꺼내지 못했던 몸과 마음의 이야기에 대해 조심스럽게 말을 건네보려 합니다. 이것은 단순히 비뇨기과적인 문제가 아닙니다. 한 남자의 자존감, 수면의 질, 그리고 남은 인생의 활력과 깊이 연결된 우리 삶의 존엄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일부, 침묵의 무게, 가장의 어깨 위에 놓인 말할 수 없는 고민들. 우리 사회에서 남성으로, 특히 가장으로 살아온 세월은 참으로 무겁습니다. 새벽 별을 보고 집을 나서 한밤중에야 돌아오던 시절, 내 몸 하나 아픈 것은 사치요, 약한 소리를 하는 것은 수치라 배웠습니다. 가족의 생계를 책임져야 한다는 그 막중한 사명감 앞에 나의 불편함은 늘 뒷전으로 밀려났지요. 진료실에서 만나는 수많은 60대, 70대 남성분들의 얼굴에서도 저는 그 오랜 세월의 흔적을 봅니다. 그분들은 허리가 끊어질 듯 아파도 밤잠을 설치며 화장실을 들락거려도 나이 들면 다 그런 거지라며 대수롭지 않게 넘기십니다. 소변 줄기가 약해지고 예전 같지 않은 아침의 변화에 속으로만 한숨을 삼킬 뿐 이를 아내에게나 자식에게 털어놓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왜일까요? 그것은 단지 부끄러움 때문만이 아닙니다. 평생을 강한 아버지, 든든한 남편으로 살아왔는데 이제 와서 몸의 작은 변화 하나로 약한 모습을 보이고 싶지 않은 마지막 자존심일 것입니다. 남성성의 상징과도 같은 기능이 예전 같지 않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은 마치 내 인생의 황혼이 시작되었음을 공표하는 것만 같아 두려운 마음이 드는 것이지요.
이러한 침묵은 사회적 분위기와도 맞닿아 있습니다. 우리는 노년의 사랑이나 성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을 어색해하고 때로는 주책스럽다 여기는 문화 속에서 살아왔습니다. 황혼 재혼을 곱지 않은 시선으로 보거나 노인들의 이성교제를 가십거리로 소비하는 일들이 비일비재합니다. 이런 분위기 속에서 자신의 몸, 특히 성적인 기능과 관련된 고민을 터놓고 이야기하기란 여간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결국 이 무거운 침묵은 고립을 낳습니다. 소변 문제 때문에 좋아하던 등산 모임이나 동네 어르신들과의 장기두는 약속을 피하게 됩니다. 속옷이 젖을까봐 혹은 화장실을 자주 가야 할까 봐 장거리 외출이나 여행은 꿈도 꾸지 못합니다. 활동 반경이 집안으로 좁아지고 세상과의 연결고리가 하나둘 끊어지면서 자연스레 우울감과 무력감이 찾아옵니다. 많은 분들이 전립선 문제를 단순히 소변 잘 안 나오는 병으로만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제가 30년간 환자들을 만나며 깨달은 것은 이것이 한 사람의 사회적 관계와 삶의 의욕을 통째로 앗아가는 마음의 병이기도 하다는 사실입니다. 밤에 잠을 설치니 낮에 무기력하고 낮에 무기력하니 사람 만나는 것이 귀찮아집니다. 이 악순환의 고리가 바로 우리가 외면했던 몸의 신호에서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이제는 그 침묵을 깨고 우리 몸이 보내는 소리에 귀를 기울여야 할 때입니다. 2부, 몸이 보내는 편지, 전립선이라는 오래된 강의 이야기. 우리 몸의 장기들을 하나의 자연현상에 비유한다면 저는 전립선을 강물이 바다로 흘러들어가는 삼각주에 비유하고 싶습니다. 젊은 시절, 이 강은 힘차게 흘러 넓은 바다로 막힘없이 뻗어나갔습니다. 하지만 세월이 흐르면서 강 상류에서 떠내려온 온갖 퇴적물들이 삼각주에 쌓이기 시작합니다. 물길이 좁아지고 흐름이 더뎌지며 때로는 작은 웅덩이가 생겨 물이 고이기도 합니다. 전립선도 마찬가지입니다. 전립선은 정액을 생산하는 중요한 기관입니다. 그리고 이 정액은 저장을 위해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흐름을 위해 만들어지는 생명의 물질입니다. 자연의 모든 것이 그러하듯 흐르지 않고 고이면 문제가 생기기 마련입니다. 정기적으로 배출되지 못한 정액은 전립선 내부에 머물며 오래된 찌꺼기처럼 변해갑니다. 이는 미세한 염증을 유발하고 전립선을 붓게 만듭니다. 마치 삼각주에 퇴적물이 쌓여 땅이 넓어지는 것처럼 전립선도 조금씩 비대해지는 것이지요. 이것이 바로 전립선 비대증의 시작입니다. 문제는 이 전립선 바로 중앙을 소변이 지나가는 길, 즉 요도가 관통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부풀어 오른 전립선은 안쪽으로 요도를 압박하기 시작합니다.
수도꼭지에 연결된 고무호스를 꽉 쥐는 것과 같습니다. 그러니 소변 줄기는 가늘어지고 힘을 줘도 시원하게 나오지 않으며 다 누웠다고 생각해도 방울방울 떨어지는 잔뇨감이 남게 되는 것입니다. 밤에는 문제가 더 심각해집니다. 우리가 잠든 사이 방광은 소변을 저장하는데 전립선이 비대해져 방광하부를 자극하면 뇌는 소변이 가득 찼다는 거지 신호를 받게 됩니다. 결국 깊은 잠에 들지 못하고 한밤중에도 몇 번씩 화장실을 찾아야 하는 야간뇨에 시달리게 되는 것이지요. 이것은 단순히 나이가 들어서 생기는 자연스러운 노화 현상으로 치부할 일이 아닙니다. 이것은 당신의 몸이 당신에게 보내는 간절한 편지입니다. 주인님, 이곳이 막혀가고 있습니다. 강물이 제대로 흐르지 못하고 있어요. 제발 돌봐주세요. 라고 외치는 소리 없는 아우성인 셈입니다. 세계 유수의 의학 연구들은 이미 오래전부터 이 흐름의 중요성을 강조해왔습니다. 하버드 대학에서 수만 명의 남성을 대상으로 진행한 장기 추적 연구는 너무나도 명확한 결과를 보여주었습니다. 한 달에 21회 이상 사정하는 남성은 4에서 7회만 사정하는 남성에 비해 전립선암 발병 위험이 현저히 낮았다는 것입니다. 물론 횟수가 절대적인 기준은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정기적인 배출이라는 행위 그 자체입니다. 이는 막혀가는 강물의 물꼬를 터주는 것과 같습니다. 고여있던 찌꺼기들을 씻어내고 새로운 흐름을 만들어 전립선 내부의 압력을 낮추고 건강한 환경을 회복시키는 가장 자연스럽고 근본적인 방법입니다. 많은 분들이 여기서 질문하십니다. 원장님, 그건 알겠는데 부부관계도 거의 없고 혼자 사는 이 나이에 그걸 어떻게 하란 말이 보니까 이 질문 속에 바로 우리가 다음으로 넘어가야 할 가장 중요한 해답이 숨어 있습니다. 3부. 생각을 바꾸는 용기, 배설이 아닌 내 몸과의 대화로. 자위. 이 단어를 들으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아마 많은 분들이 음흉한 것, 젊은 애들이나 하는 것, 나이 들어서 주책 맞은 짓이라며 얼굴부터 붉히실지 모릅니다. 우리는 평생 이 행위를 부끄럽고 숨겨야 하는 것으로 여겨왔습니다. 하지만 오늘 저는 선생님들께 이 단어에 대한 생각을 완전히 바꾸어 보시길 제안하고 싶습니다. 이것은 더 이상 쾌락을 위한 은밀한 행위가 아닙니다. 이것은 나의 건강을 지키고 막혀가는 몸의 흐름을 되살리기 위한 매우 중요한 건강관리 행위이자 내 몸과의 진지한 대화입니다. 우리는 몸이 아프면 약을 먹고 근육이 약해지면 헬스장에 가서 운동을 합니다. 혈압이 높으면 식단을 조절하고 혈당이 높으면 걷기 운동을 합니다. 그런데 유독 전립선 건강을 위한 가장 효과적이고 자연스러운 행위에 대해서는 이토록 인색하고 부정적인 시선을 보내는 것일까요?
미국의 비뇨기과학회를 비롯한 전 세계 의학계는 이미 정기적인 사정이 전립선 질환 예방에 긍정적인 효과가 있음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더 이상 부끄러운 이야기가 아니라 의학적으로 권장되는 건강 습관의 하나입니다. 한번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요? 우리는 일주일에 두세 번 나만의 시간을 갖고 조용한 서재에서 명상을 하거나 좋아하는 음악을 듣습니다. 이는 복잡한 마음을 정리하고 평온을 얻기 위함입니다. 마찬가지로 일주일에 한두 번 가장 사적이고 편안한 공간에서 내 몸의 가장 깊은 곳과 대화하는 시간을 갖는 것입니다. 이것은 배설의 개념이 아닙니다. 이것은 순환의 개념입니다. 내 몸 안의 에너지가 원활하게 흐를 수 있도록 물꼬를 터주는 신성한 의식과도 같습니다. 헬스장에서 땀 흘려 운동하며 근육의 존재를 느끼듯 이 시간을 통해 내 몸 아래쪽의 중요한 기관들이 여전히 살아있고 건강하게 기능할 수 있음을 확인하는 과정입니다. 제가 만났던 73세의 한 환자분은 처음에는 "에이, 원장님, 이 나이에 무슨 그런 망측한 소리를 하십니까? 라며 손사래를 치셨습니다. 그분은 매일 밤 대여섯 번씩 화장실을 들락거리느라 잠을 못 자는 것은 물론 아내분과도 작은 일로 다투는 일이 잦아졌다고 하셨습니다. 저는 그분께 운동이라 생각하시고 딱 두 달만 실천해 보시라고 간곡히 부탁드렸습니다. 2달 후 그분은 멋쩍은 웃음과 함께 진료실로 들어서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원장님, 이거 신통하네요. 요즘은 밤에 많아야 한두 번 깹니다. 소변도 시원하게 나오고 무엇보다 아침에 기분이 달라요. 괜히 아내에게 짜증 내던 것도 없어지고 사람이 너그러워진 것 같습니다. 이것이 바로 생각의 전환이 가져온 놀라운 변화입니다. 부끄러움과 죄책감의 굴레를 벗어던지고 이것을 나를 위한 건강 투자로 받아들이는 순간 우리의 몸은 정직하게 반응하기 시작합니다. 배우자가 있든 없든, 성적인 욕구가 있든 없든 그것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이것은 오롯이 나 자신의 건강과 평온한 노년을 위한 가장 간단하고도 강력한 실천입니다. 4부. 활력을 위한 의식, 구체적인 실천 방법. 이제 이 건강한 습관을 어떻게 우리 삶에 자연스럽게 녹여낼 수 있을지 구체적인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기술적인 지침이 아니라 내 몸을 존중하고 아끼는 마음으로 행하는 하나의 의식과도 같습니다. 서두르지 않고 차분하게 내 몸의 소리에 귀 기울이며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1. 시간과 공간, 나를 위한 온전한 고요함.
가장 좋은 시간은 따뜻한 물로 샤워를 마친 직후입니다. 하루의 피로가 풀리고 온몸의 근육이 이완된 상태, 혈액순환이 가장 활발한 이때가 몸의 감각을 깨우기에 가장 좋습니다. 마치 운동 전 스트레칭을 하듯 몸이 충분히 준비된 상태에서 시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장소는 누구에게도 방해받지 않는 혼자만의 공간이어야 합니다. 문을 잠글 수 있는 욕실도 좋고 아늑한 침실도 좋습니다. 중요한 것은 심리적인 안정감입니다. 불안하거나 쫓기는 마음으로는 몸이 제대로 이완될 수 없습니다. 잠시 동안은 세상의 모든 소음으로부터 벗어나 오롯이 나에게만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드십시오. 이 자세, 허리에 부담 없는 편안함. 가장 좋은 자세는 내가 가장 편안한 자세입니다. 허리나 무릎이 좋지 않으신 분들은 침대에 편안히 누워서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혹은 소파에 등을 기대고 반쯤 앉은 자세도 괜찮습니다. 목욕 의자에 앉아 샤워의 온기를 느끼며 바로 시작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절대 허리나 어깨에 힘이 들어가는 불편한 자세를 취해서는 안 됩니다. 이 시간은 노동이 아니라 휴식이어야 합니다. 3. 과정. 부드러운 시작과 깊은 자극. 준비 운동. 마음과 몸의 예열. 바로 시작하기보다는 먼저 심호흡을 몇 차례 하며 마음을 가라앉힙니다. 그리고 손바닥을 비벼 따뜻하게 만든 후 아랫배와 허벅지 안쪽을 부드럽게 쓸어주며 몸의 긴장을 풀어줍니다. 부드러운 시작. 절대로 처음부터 강하고 빠르게 자극해서는 안 됩니다. 이는 오히려 몸을 놀라게 할 뿐입니다. 처음에는 성기 전체를 부드럽게 감싸쥐고 위아래로 천천히 마사지하듯 움직이며 감각을 깨우는 데 집중합니다. 최소 5분 이상 충분한 시간을 들여 몸이 반응할 시간을 주어야 합니다. 핵심 자극점, 전립선을 깨우는 길. 전립선은 성기 끝이 아니라 우리 몸 안쪽 깊숙한 곳, 고환과 항문 사이에 위치해 있습니다. 따라서 성기 자체를 자극하는 것과 동시에 다른 쪽 손가락으로 이 회음부 부위를 부드럽게 지압하듯 눌러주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아, 이곳에 내 건강에 중요한 열쇠가 있구나라는 마음으로 지그시 눌러주면 전립선에 직접적인 자극이 전달되어 효과가 배가 됩니다. 멈춤의 미학, 케겔 운동의 효과. 사정감이 느껴질 때 바로 배출하지 않고 잠시 동작을 멈추는 연습을 해보십시오. 이때 항문 괄약근에 힘을 주어 3초간 조였다가 푸는 것을 반복합니다. 이는 케겔 운동과 같은 원리로 전립선과 방광을 지지하는 골반저근을 강화하는 매우 효과적인 훈련입니다.
이 멈춤과 조임이 과정을 2, 3회 반복하면 배출의 쾌감뿐만 아니라 근육 강화라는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습니다. 윤활제의 지혜. 피부가 건조한 상태에서의 마찰은 오히려 상처나 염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약국에서 판매하는 수용성 윤활제나 자극이 없는 식물성 오일, 코코넛 오일, 올리브 오일 등을 소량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단, 바디로션이나 비누는 화학 성분이 민감한 부위에 자극을 줄 수 있으므로 반드시 피해야 합니다. 4. 마음가짐, 꾸준함이라는 가장 큰 미덕. 이 모든 과정은 의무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일주일에 2, 3회, 한 번에 10분에서 15분 정도면 충분합니다. 횟수나 시간에 집착하기보다는 꾸준함이 중요합니다. 한두 번 해보고 효과가 없다고 실망하지 마십시오. 우리 몸이 수십 년에 걸쳐 서서히 변해왔듯 회복되는 데에도 시간이 필요합니다. 처음에는 어색하고 멋쩍을 수 있습니다. 괜찮습니다. 누구나 처음은 그렇습니다. 이것은 부끄러운 행위가 아니라 내 몸의 건강을 위한 가장 성실한 운동이라는 사실을 마음속에 되새기십시오. 2주만 꾸준히 실천해보세요. 밤에 깨는 횟수가 줄어드는 것을 느끼실 겁니다. 한 달, 두 달이 지나면 아침에 달라진 몸의 변화에 스스로 깜짝 놀라는 순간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5부. 강물이 흐르니 온 마을이 살아납니다. 전신에 미치는 놀라운 효과. 우리가 전립선이라는 강 하류의 물꼬를 터주었을 때 그 긍정적인 효과는 단지 소변 줄기가 시원해지는 것에서 그치지 않습니다. 막혔던 강물이 다시 힘차게 흐르기 시작하면 강 주변의 모든 마을과 땅이 생기를 되찾듯 우리 몸 전체에 놀라운 활력의 연쇄 반응이 일어납니다. 첫째, 심장이 젊어집니다. 정기적인 배출 행위는 그 자체로 훌륭한 심혈관 운동입니다. 자극을 통해 골반 주변부로 혈액이 집중되고 배출 시에는 온몸의 혈액순환이 촉진됩니다. 이는 마치 멈춰있던 펌프를 다시 가동시키는 것과 같습니다. 심장은 더 힘차게 혈액을 온몸 구석구석으로 보내고 굳어있던 말초혈관까지 신선한 산소와 영양분이 공급됩니다. 다리가 붓는 증상이 완화되고 손발 저림이 줄어드는 것을 느끼는 분들이 많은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기분 탓이 아니라 실제로 몸의 순환 시스템이 개선되고 있다는 명백한 증거입니다. 둘째, 뇌가 행복을 느낍니다. 정액이 배출되는 순간 우리 뇌에서는 행복 호르몬이라 불리는 도파민, 옥시토신, 엔도르핀 등이 다량 분비됩니다. 이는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불안감을 낮추며 마음의 평온함을 가져다주는 천연 신경안정제와도 같습니다.
괜스레 짜증이 나고 사소한 일에 화를 내던 자신을 발견했다면 그것은 어쩌면 몸의 순환이 막히고 호르몬의 균형이 깨졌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 건강한 습관은 우울감을 덜어주고 긍정적인 마음을 되찾게 하여 아내와의 관계, 자녀나 손주들과의 관계까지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윤활유 역할을 합니다. 셋째, 면역력이 깨어납니다. 몸 안에 노폐물과 염증 물질이 쌓이면 우리 몸의 군대인 면역체계는 지치고 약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정기적인 배출을 통해 전립선 내의 오래된 찌꺼기들을 씻어내는 것은 몸의 쓰레기를 청소하여 면역세포들이 제 기능을 할 수 있도록 돕는 것과 같습니다. 실제로 규칙적인 성생활, 자위를 포함하여 이 면역글로불린 A의 수치를 높여 감기나 다른 감염성 질환에 대한 저항력을 키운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잔병 치레가 줄고 몸이 가뿐해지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넷째, 수면의 질이 달라집니다. 원장님, 요즘엔 한번 잠들면 아침까지 쭉 잡니다. 이 건강법을 실천한 분들이 가장 먼저, 그리고 가장 공통적으로 하시는 말씀입니다. 야간뇨가 줄어드니 당연히 수면의 연속성이 보장되고 깊은 잠, 서파수면, 의 비율이 높아집니다. 깊은 잠을 자는 동안 우리 뇌는 낮 동안 쌓인 노폐물을 청소하고 기억을 정리하며 재충전의 시간을 갖습니다. 이는 다음 날의 맑은 정신과 직결되며 장기적으로는 치매와 같은 퇴행성 뇌질환의 위험을 낮추는 데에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잠이 보약이라는 말은 빈말이 아닙니다. 다섯째, 허리가 바로 섭니다. 배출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수축하고 이완되는 골반저근은 우리 몸의 중심을 잡아주는 매우 중요한 코어 근육의 일부입니다. 이 근육이 강화되면 허리를 받치는 힘이 강해져 만성적인 요통 완화에 도움이 됩니다. 또한 요실금 예방은 물론 하체의 혈액순환을 돕는 제2의 심장 역할을 하여 전체적인 신체 균형과 활력을 높여줍니다. 기억하십시오. 이것은 전립선 하나만을 위한 습관이 아닙니다. 당신의 심장과 뇌, 면역체계와 허리, 그리고 당신의 마음까지 건강하게 만드는 삶 전체를 위한 가장 지혜로운 투자입니다. 마무리하며 이제는 나를 위해 흐를 시간. 긴 이야기 들어주시어 감사합니다. 는 한평생 무언가를 위해 쉼없이 달려왔습니다. 가족을 위해, 회사를 위해, 자식들의 미래를 위해 나의 모든 것을 쏟아부었습니다. 그렇게 달리다 보니 어느덧 내 몸의 강은 흐름을 잃고 군데군데 웅덩이가 생겨버렸습니다. 이제는 괜찮습니다. 이제는 잠시 멈춰서서 그동안 돌보지 못했던 내 몸의 소리에 귀 기울여 주셔도 괜찮습니다. 평생 남을 위해 흘려온 땀과 눈물만큼 이제는 오롯이 나 자신의 건강과 활력을 위해 내 몸 안의 강물이 다시 흐르도록 도와주어야 할 때입니다.
오늘 제가 드린 이야기가 선생님들 마음속에 자리 잡고 있던 부끄러움이나 죄책감을 조금이나마 덜어드렸기를 바랍니다. 이것은 숨겨야 할 비밀이 아니라 내 삶의 마지막 장을 더욱 건강하고 존엄하게 만들기 위한 지혜로운 선택입니다. 오늘 밤 따뜻한 물로 샤워를 하신 후 조용한 방에서 잠시 눈을 감아 보십시오. 그리고 수십 년간 쉼없이 뛰어준 당신의 심장에게, 묵묵히 제 역할을 해온 당신의 모든 장기에게, 그리고 그동안 외면해서 미안했다고, 이제부터는 잘 돌봐주겠다고 다정한 말을 건네보십시오. 그 작은 시작이 당신의 내일을, 그리고 남은 모든 날들을 어떻게 바꾸어 놓을지 저와 함께 기대하는 마음으로 지켜보았으면 합니다. 당신의 모든 날이 평온하고 활력 넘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